오늘은 코로나 회복 후에 처음으로 운동센터에 운동하러 가요. 물 많이 마실 것 같아가지고 두 병 갖고 가요. 이거 예전에 거리에서 무료로 받았던 음료거든요. 컴부차. 근데 병도 예쁘고 되게 튼튼해서 제가 그냥 물병으로 써요. 가을인데도 여름 날씨처럼 되게 따뜻해요. 그래서 반팔 입고 다니는 사람도 많은데 새벽이나 저녁에는 입김 나올 정도로 일교차가 좀 심해요. 그래서 저는 후드티에 청바지 좀 따뜻하게 입고 가고 있어요. 나무 색깔이 많이 변했죠. 이제 가을이 돼서. 운동센터는 걸어가면 한 30분? SkyTrain 타고 가면 2불 50 정도 교통비 내야 돼요. 와, 여기 되게 오래간만에 왔어요. 양파 하나 살 거예요. Hi. Thank you. Thank you. 왜 양파 4개, 한 개만 사냐면 한 개 가지고 한 1, 4일 정도는 가요. 어쩔 때는 일주일도 가요. 와, 스튜디오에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 어떡해. 알람을 풀어주고 이제 일 시작하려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걸어오는데. 우선 제가 코로나에 걸렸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손을 깨끗이 씻고 일을 시작하려고요. 그 전에는 스튜디오가 되게 지저분했거든요. 청소를 아무도 안 하고 화분에 물도 안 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체크해보니까 물을 준 것 같아요. 바닥도 굉장히 깨끗하고. 왜 갑자기 이 친구들이 이렇게 스튜디오를 깔끔하게 청소를 하냐면 매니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청소 자기 할 일 안 하면 시간을 줄이거나 자르겠다고. 그래서 애들이 청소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뭐 해야 되는지 여기에 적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걸 해야 해요. 그리고 나서는 그 전에 일했던 친구가 이렇게 노트를 남겨놓고 가요. 그러면 읽고 뭘 해야 되는지. 네. 그리고 만약에 클래스 취소하는 친구들 있으면 친구들한테 연락하고 <clears throat> 이메일 보내고 이제 답장하고 그러는 게 제 일이에요. 이게 아직도 이 노트북에 키보드가 작동을 안 하고 마우스가 안 돼서 계속 이제 손가락으로 움직이고 키보드는 이 키보드로 해야 돼서 좀 불편해요, 일하는 게.
250.
You can do debit.
The room is not ready yet. Okay, no problem.
Okay.
Do you want me to book another class for you, or are you going to book it like by yourself? So these are fitness classes, and manager's name?
Yeah.
Michaeli.
Michaeli, okay.
Yeah.
Perfect.
Just one second. How much was the last Okay, that's what I was thinking.
It's 25.
집에 가기 전에 계란 사려고 마트에 가고 있어요. 실내에서는 마스크 쓸 거예요. 근데 이 시간엔 사람이 마트에 없어요. 하나 남은 거. Hello. Credit card? Thanks. Thanks. 와, 한 8시 45분 됐는데 이제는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기는 계란 18개에 6,000원 정도 해요. 비싼 건지 싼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양파. 양파는 하나에 84센트. 제가 코로나로 아팠었는지 꽤 됐는데 오늘 일하면서 약간의 열이 미열이 또 나기 시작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요. 원래 코로나가 이런 건지 모르겠어요. 잠복기를 가졌다? 아팠다가 나았다가 또 다시 아픈 느낌? 그래서 그냥 약 하나를 먹고 자려고요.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호박들이 썩었어요. 크로와상 샀는데 3불. 그리고 raisin은 세일 가격으로 2불 67센트? 세일 가격 아니었으면 4불 넘게 내야 돼요. 바나나, 사과 2개, 마늘, 그리고 라면은 원래 감자면 사려고 했는데 이렇게 낱개들이 농심 5개 그룹으로 사면 하나에 90센트라 그래서 종류별로 하나씩 샀어요. 감자면은 4개들이 5불 넘는데 이렇게 사면 5개에 4불 50. 그래서 총 14불 썼어요.
되게 신기한 게 아직도 미각이 100% 안 돌아와서 이렇게 밋밋한 음식은 맛이 안 느껴져요. 게이지 중에서도 조금 염분이 적은 걸로 샀어요. 제가 커뮤니티 텃밭에 왔는데 훔쳐가는 사람이 많은지 훔쳐가지 말라는 사인이 있어요. 이번 여름에는 비도 별로 안 오고 날씨가 조금 쌀쌀했어서 텃밭에 그렇게 많은 야채가 열리지 않았어요. 저도 야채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이거는 열무 같아요. 이거는 미니 양배추. 다들 이번 연도에 텃밭 농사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여기에 손톱만큼 크기에 뭔가 자랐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한 손톱 한 마디 정도 돼요. 이거는 피망.